후쿠오카 여행 가셔서 아마 보셨을 그 긴 행렬, 그거 뭔지 아시죠? 바로 아임도넛입니다. 그 아임도넛이 한국, 그것도 성수동에 상륙을 했습니다. 요시다 유니라는 디자이너분이 아임도넛의 히라코 셰프와 콜라보로 서울 그리고 타이베이를 축하하면서 약간 로고 플레이도 하셨더라고요. 그래서 저는 요시다 유니상의 초대를 받아서 아임도넛의 private 시식회를 다녀왔습니다. 남아 도넛, 그러니까 생도넛으로 유명하고, 막상 또 이거 먹어보니까 plain이 너무 맛있는 거예요. 그래서 다음에 오픈을 하면은 꼭 plain은 먹으러 가고 싶고, 거기다가 시식을 하라고 이제 몇 가지 도넛을 이렇게 주셨는데, 그 도넛 중에는 제가 기억에 진짜 세게 남는 거는 이분이 왜 셰프라는 얘기를 듣는지 알겠다 싶을 정도로 김맛 도넛이 있었는데, 이게 묘하게 우리나라 사람 입장에선 아, 일본 맛의 정점이었다고 생각이 됩니다. 보냉백이랑 굿즈들을 좀 챙겨주셨는데 한번 열어볼게요. 요시다 유니상이랑 같이 만드신 요 I'm donut 서울, I'm donut 에코백이 들어있네요. 어, 첫 번째로는 캘린더, 그리고 이 I'm donut 자체 그 캐릭터인 것 같아요. 에 거울, 요시다 유니상의 콜라보로 나온 요 postcard, 그리고 키링. 저는 어제 스티커가 당첨이 돼서 스티커를 받았고, 아임도넛의 네, 캐릭터인 것 같습니다. 완벽한 준비가 끝나지 않아서 한 달 정도 뒤에 다시 오픈을 하신다고 하니까요. 여러분 성수동을 가신다면 아임도넛 한번 꼭 들려보시기 바랍니다.